공포라디오 이웃집 봉씨의 기묘한 이야기. 조선의 슈퍼맨 아기 장수 이야기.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슈퍼히어로는 누굴까요? 바로 아이언맨일 겁니다. 하지만 마블 영화가 이슈가 되기 전에는 분명히 디씨 코믹스의 슈퍼맨과 배트맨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 중에서 슈퍼맨은 영웅을 상징하는 캐릭터이자 초인의 대명사로 별명은 강철의 사나이, 내일의 사나이 등이 있습니다. 디씨 코믹스의 시작점이자 중심이 되는 캐릭터이며 미국 만화를 넘어 세계 오락 문화사의 획을 그은 캐릭터 중 하나일 겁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대공황 시기에 만화가 제리 시걸, 조 슈스터에 의해 탄생했으며 지금까지도 전 세계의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슈퍼맨의 기본 상징은 희망이며 눈으로 레이저빔을 발사하거나 총탄이나 포탄에 맞아도 다치지 않으며 커다란 산을 들어 던지는 일도 가능합니다. 물론 슈퍼맨도 약점은 있습니다. 설정상 크립토나이트라는 방사능 물질은 크립토닌인 슈퍼맨에게 치명적인 약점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슈퍼맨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아무런 비행 도구나 기계가 없이 혼자서도 자유롭게 마음껏 하늘을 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늘을 넘어서 심지어 우주에까지 날아갈 수 있는 능력자가 바로 슈퍼맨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슈퍼맨이 나오기 사백 년 전 조선에서 하늘을 날 수 있는 사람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아기장수라고 불리우는 인물입니다. 출처는 조선에서 공식적으로 만든 기록서 조선왕조실록의 연산군 일기인데, 이 연산군 일기에 천오백삼 년 유월 십오일자 기사에 의하면 다음과 같은 글이 실려 있습니다. 오늘날 평안남도인 용강 지역에 사는 임동이란 사람이 이웃 지역인 안주에 사는 김덕광의 아내 방금이란 여자가 이상한 아이를 낳았다고 고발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고발의 내용에 의하면 방금은 사내 아이 한 명을 낳았는데 그 아이의 모습은 마치 부처와 같았으며 아이가 나온 곳은 배꼽이었으며 태어난 아이는 어머니의 품을 떠나 무려 공중으로 날아갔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믿어지지 않게도 방금 태어난 아이는 태어난 직후 공중을 날아다니면서 앞으로 십팔 년 뒤 내가 청년이 되면 나라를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을 벌이겠다 라는 말을 했다고 했습니다.
조선시대의 왕족이 아닌 한 개인이 나라를 가지려 전쟁을 벌이겠다는 말은 곧 반역죄가 되기 때문에 저 보고를 듣고 놀란 조정에서 서둘러 안침이라는 관리를 안주 지역에 보내서 아이의 부모인 김덕광과 방금을 신문하였습니다. 하지만 부부는 일관되게 아이가 공중으로 날아갔다는 진술만 할 뿐 그 아이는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 하늘로 날아가서 부모 곁으로 돌아오지 않고 그대로 사라졌던 모양이었습니다. 오늘날의 사람들에게는 부처와 같은 모습으로 태어난 아이가 나라를 빼앗기 위해 전쟁을 벌이겠다라는 말이 다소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전련성왕이라고 하여 쇠와 구리와 은과 금으로 만들어진 네 개의 수레바퀴를 굴려 세계를 정복하고 평화를 가져다주는 부처를 믿고 있었습니다. 일종의 세계의 평화를 가져다준 구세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과거에도 불교를 독실하게 믿었던 신라의 진흥왕은 영토를 확장한 자신의 업적을 내세우기 위해서 자신은 아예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난 전륜성왕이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즉 자신이 신과 같은 존재라며 이미지 메이킹을 한 것입니다. 이처럼 불교에서 언급되는 전륜성왕은 강력한 힘으로 사방을 정복하여 세상의 평화를 가져다준 일종의 구세주로서 믿어져 왔습니다. 한편으론 위의 이야기가 기록된 천오백삼 년은 연산군이 중종반정으로 쫓겨나기 삼 년 전이라 연산군의 폭정이 극에 달했던 아주 암흑과 같은 시기였습니다. 아마 이러한 연산군 같은 폭군 밑에서 고통을 받던 백성들 사이에서 부처 같은 영웅이 나타나 폭군을 몰아내고 나라의 평화를 가져다 주길 바라는 소망이 확산되면서 저렇게 하늘을 날아다니는 아이의 민담이 전해지게 된 것은 아니었을까요? 정말 세상이 힘들 때 기적을 바라며 종교나 이러한 영웅 이야기에 빠지게 되니까요. 그리고 이런 식의 신비한 능력을 가진 아이가 악과 싸워 승리하고 세상을 구원한다는 이른바 아기장수 전설은 조선왕조실록 이외에도 야사나 민담에서 흔히 볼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은 이야기가 같은 맥락을 띠고 있는데 갓 태어난 아기의 겨드랑이에서 날개가 달려 공중을 날아다니자 이 아이가 신비한 능력을 발휘해서 나라에 반역을 할 거라고 하자 역적이 되어 온 가족이 함께 죽을 것을 두려워한 부모가 그 날개를 자르거나 떼어내자 아이가 피를 흘리면서 죽어버리고 부모는 슬퍼하며 아이를 몰래 묻어줬다는 내용들입니다.
이러한 아기장수 설화들 가운데 삼별초라는 특수부대를 이끌고 제주도에서 원나라와 고려 정부군에 맞서 최후까지 싸웠던 장군 김통정에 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김통정은 삼별초의 지휘관이었고 민간 전설에서 최초로 그 이름이 아기장수라고 알려진 인물이기도 합니다. 제주도에서 전해지는 설화에 따르면 김통정은 태어날 때부터 용처럼 비늘이 온몸을 감싸고 있었고 겨드랑이에는 날개가 달려 하늘을 날아다녔다고 합니다. 그가 자라면서 활을 쏘거나 안개를 피우는 도술을 부려서 토벌하러 온 원나라와 고려 정부군도 좀처럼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김통정의 부하인 아기 업개가 고려 정부군 장수인 김방경에게 김통정의 목에 난 비늘이 벌어진 틈새를 노려 공격하면 그를 죽일 수 있다라고 약점을 가르쳐 주었고, 김통정이 잠을 자고 있는 사이 아기 업개의 안내를 받고 몰래 다가간 김방경이 그대로 김통정 목에 비늘이 벌어진 틈새를 노려 칼로 내리치자 김통정은 목이 잘려 그대로 죽었다고 합니다. 이건 마치 지난번에 조선의 아쿠아맨이라고 소개드렸던 설운 장군과 어딘가 비슷한 스토리가 아닐까 합니다. 난세에 나타난 영웅이 너무 싱겁게 죽은 감이 없지 않아 많이 아쉬운 점이 비슷하다고 느껴집니다. 백성을 구해줄 구세주가 나타났으나 그 구세주가 폭도 같은 왕이나 국가 간의 전쟁 중에 죽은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그 영웅들이 능력은 하나같이 비상하게 묘사되지만 아쉽게도 단명을 하는 짧은 이야기로 구전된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나저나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초인적인 힘으로 악을 제거하고 세상에 평화를 가져다주는 영웅을 기다리는 것은 십육 세기인 조선이나 이십일 세기인 현재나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아마 사람들이 꿈꾸는 영웅의 이미지는 예나 지금이나 별반 다르지 않다는 점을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